순천 곡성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원래 우리 선본에서 오늘 개소식 때 연설을 잘 하라고 밤새고 연설문 몇 장을 써줬습니다. 제가 항상 연설문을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냥 말씀드리려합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귀하고 바쁘신 시간뿐만 아니라 이대로는 안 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대로 나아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들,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순천시민, 곡성구민 여러분, 7월 30일 순천곡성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노동자, 농민, 서민의 정당, 이 시대에 땀 흘리는 사람들의 진정한 정당인 자랑스러운 통합진보당 국회의원 후보 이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사랑하는 동지들, 사랑하는 국민들께서 통합진보당이 <clears throat> 이 어려움을 뚫고 일어서야 하는데, 이성수가 맨 앞장에서 반드시 일어서야 하는데, 저는 사랑하는 당원 동지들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시민, 곡성 군민과 함께 반드시 일어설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게를 많이 져가지고 딛고 일어서는 걸 잘합니다. 지금 우리 당에 대한, 통합진보당에 대한 친일의 후예들, 친미의 앞잡이들, 독재 세력이 그들만의 영구적인 세상을 위해서 노동자, 농민, 서민의 정당인 이 시대에 땀 흘리는 사람들의 진정한 대변자인 통합진보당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이 3년여에 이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서민을 대변한 정당이 3년 동안 살아남아서 부활을 이끌려고 하는 이러한 정치 세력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57년 친일 친미 앞잡이 이승만과 자유당이 진보당 조봉암 선생을 또 대통령 후보를 그렇게 죽였습니다. 유신독재, 국민으로부터 주권을 빼앗아버린 박정희 유신독재가 민청학련 인혁당을 또 그렇게 죽였습니다. 80년 5.18 광주 민중들을, 전라도 민중들을 총칼로 학살한 전두환 일당이 김대중 전 대통령을 또 그렇게 죽이려 했습니다. 그들에 맞서서 싸웠던 세력들은 사실은 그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랑스러운 통합진보당은 이러한 모진 온갖 탄압을 딛고 이겨나가고 있고 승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거운동하는 과정에 며칠 전에 새누리당 이정현 후보를 아침에 만났습니다. 저를 보면서 언제 봤다고 싱글싱글 웃더만요. 아주 오래된 사람처럼. 마음 같아서는 참 인두껍도 이런 인두껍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이러니까 승리하셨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당을 이 정도 밟았으면 자기들이 봤을 때는 죽어줘야 하는데 육사지방선거를 통해서 이 정도 집권 친일의 후예들, 친미 앞잡이 독재 세력이 이 정도 통합진보당을 밟았으면 너희들이 죽어줬어야 하는데 살아난 이유를 오늘에야 알겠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통합진보당은 죽지 않고 육사지방선거에서 살아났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통합진보당이 살아있다는 것, 또 살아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 모이신 당원 동지들, 그리고 통합진보당의 강력한 지지기반이 되고 있는 노동자, 농민, 일하는 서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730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획기적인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새누리당 이정현 후보, 만약에 그가 된다면 대한민국은 엄청난 후과를 치르게 될 역사의 퇴행이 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순천시민 곡성 국민들께서 역사의 퇴행을 가져오게 하시지는 않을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고장은 애국 애족의 고장입니다. 민주주의를 항상 앞장서서 실현해왔던 것이 바로 우리 고장입니다. 그런 우리 고장이 돈 몇 푼 가지고 호남의 정신, 호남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정현과 같은 이런 인두급을 쓴 자들에 대해서 준엄하고 단호한 심판을 내려주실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새민련의 서갑원 후보, 대한민국의 정치를 보면서 과연 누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정치는 절망과 희망이 없는 그런 정치가 되어버렸습니다. 새민련의 서갑원 후보가 된다면 역시 대한민국의 정치는 아무런 기대와 희망도 없는 표류하는 정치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통합진보당이 남아있습니다. 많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시민들, 국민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통합진보당이 탄압받고 있는 거 안다. 억울하다는 거 안다. 근데 너희들 이겨낼 힘이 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겨낼 힘이 있다는 것을 말이 아닌 현실로 만들어야 할 막중한 책임이 우리 어깨 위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책임을 엄청난 많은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만 언젠가는 한번 넘어야 될 이 역사의 고비, 이 고비를 순천 곡성에 있는 우리 주민들께서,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들께서, 노동자 농민 서민들께서, 지지자 여러분들께서 힘을 합쳐 이겨낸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운 영광이겠습니까? 저는 이 영광스러운 역사적 임무를 우리가 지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순천시민 곡성 국민 여러분, 민심을 믿고 지금 나오는 여론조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민심을 믿고 돈과 권력과 친일의 후예들, 친미의 앞잡이들, 사대주의자들의 온갖 만행을 다 뚫고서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고 사람이 세상을 바꿔나간다고 하는, 세상에서 사람이 가장 존귀한 존재이다. 사람이 결심하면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는 이 평범한 진리를 우리가 맨 앞에서 힘을 합쳐서 꼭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성수가 엄청난 부담이 있습니다만 우리 동지들을 믿고 순천시민 곡성 국민들을 믿고 제대로 된 근정치, 정치란 이런 것이구나. 우리가 바라왔던 참다운 진실의 정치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통합진보당이 우리 절대다수 국민들 앞에 활짝 제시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우리 동지들에서부터 꼭 힘을 모아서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